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 새로 선출된 송언석 원내대표입니다. 먼저 작년 12.3 불법 비상계엄과 이로 인한 대통령 탄핵, 대선 패배에 이르기까지 국민 여러분께 많은 실망을 끼쳐드렸습니다. 국민의 뜻을 온전히 받들지 못한 책임을 통감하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러한 과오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성찰과 각오를 새기고 또 새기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로지 국민의 뜻을 기준으로 국민의 마음을 표대로 삼아서 나아가겠습니다. 이번에 출범한 국민의힘 비대위는 새로운 당 지도부가 들어설 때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기구입니다. 비록 여러 제약 조건이 있지만 국민의힘이 승리하는 야당으로 거듭나는데 초석을 놓는다는 심정으로 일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다짐과 각오를 담아 비대위의 3대 활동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첫째, 당의 근본적인 변화를 추진해갈 혁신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당의 변화와 혁신은 선택이 아니라 존립을 위한 절박하고도 유일한 길입니다. 당에 남아있는 낡은 의식과 관행, 제도와 문화를 모두 벗어 던지겠습니다. 시대 변화에 조응하고 선도하는 혁신의 길을 힘있게 걸어가겠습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저는 당 혁신위원회 구성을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 첫 단계로 사선의 안철수 의원님을 당 혁신위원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안철수 의원님은 이공계 출신으로서 의사, 대학 교수, IT기업 CEO를 두루 경험하신 분으로 과감한 당개혁의 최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당내외 다양한 인사들을 혁신위원으로 모시고 혁신 논의를 집중적으로 속도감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공감할 수 있는 획기적이고 포괄적인 혁신안을 마련해서 새로운 당 지도부와 함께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구호가 아닌 실천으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 당의 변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야당다운 야당으로 거듭나서 비판과 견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채 한 달이 안 되었지만 국정 이곳저곳에서 경고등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국무총리 후보자를 비롯하여 다수의 장관 후보자들이 도덕성과 능력에서 심각한 결격 사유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은 야당의 전면전을 선포하고 의회 폭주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핵심 상임위원장의 일방적인 독식에 이어 추경안의 졸속 처리, 노란봉투법과 양곡관리법을 비롯한 40여 개 쟁점 법안, 방송 장악을 위한 방송 3법, 검찰 해체 법안 등 국가의 기본적인 체계를 흔들 수 있는 위험한 입법안의 강행 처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바라는 상생과 협치, 야당이 요구하는 대화와 타협, 의회주의를 지탱하는 견제와 균형의 전면 부정이자 파괴입니다. 대통령은 입으로는 협치를 외치고 있지만 여당은 일방 폭주를 하고 있는 양두구육의 기만적 이중 플레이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과 함께 단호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국가 경제에 해악을 끼치고 국론 분열을 초래하는 악법은 총력을 다해 저지하겠습니다. 관용과 절제를 잃어버린 권력의 끝은 파탄뿐이라는 것을 집권 여당도 명심하기 바랍니다. 셋째, 국민의힘은 유능한 정책 전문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국민의 삶을 돌보는 일은 움직일 수 없는 정치의 본령입니다. 정책으로 경쟁하고 입법으로 실천하는 유능한 야당으로 거듭나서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증진하는 데 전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반도체와 AI를 비롯한 미래 첨단산업 육성 정책, 미래 세대에게 안정적 일자리와 자산 증식 기회를 드리는 청년 희망 정책, 경쟁에서 뒤처진 분들의 자활과 재기를 돕는 취약계층 돌봄 정책 등 3대 중점 정책 분야를 중심으로 당의 정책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당 부속 연구기관인 여의도연구원을 국내외 민관 연구기관의 네트워크 플랫폼으로 육성 발전시키겠습니다. 자본시장 육성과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 및 합리적인 세제 개편, 과학적인 부동산 정책 등 민생을 챙기기 위한 확고한 정책 대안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안으로는 고통이 수반되는 근본적인 혁신을 추진하면서 밖으로는 정부 여당의 실정을 바로잡는 야당의 책무를 잘 수행해야 합니다. 해야 할 일은 많고 가야 할 길은 아득히 멀기만 합니다. 국민 여러분을 믿고 한 발 한 발 전진해 가겠습니다. 당의 시선을 국민 눈높이에 맞추면서 좋은 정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없는 관심과 질책, 성원과 지도 편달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을 받나요?
이어서 네, 안녕하세요. 저 한겨레 정광수입니다. 혁신위원장 이제 안철수 의원으로 정하셨는데 추후 이제 혁신위가 혁신안을 내면은 비대위에서 좀 조건 없이 받으실 계획 있으신지 좀.
지금 이제 혁신위의 활동 방향과 운영 그 방안에 대해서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직 혁신위 그 위원들이 선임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일단 혁신위 위원을 함께 하실 위원들을 먼저 좀 선정하는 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합뉴스 조다원입니다. 좀 비슷한 결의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직전 인요한 혁신위도 그렇고 혁신위의 권한을 어느 정도까지 주느냐 놓고 계속 잡음이 있어 왔거든요. 안철수 혁신위에 좀 당개혁의 전권을 맡기실 생각이 있으신 건지 아니면 비대위가 좀 권고를 검토하거나 최종 결정권을 가져가실 생각이신지 좀.
네, 그동안에 당의 그 특별위원회 형식으로 기구를 만들었을 때 당의 의사결정 체계 내에서 아마 운용해온 그 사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고려해서 운용을 해나가도록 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어떤 혁신 방안이 잘 마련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그 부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죠?
질문 하나만 더.
하나만 추가적으로 더.
네, 그래.
혁신위에서 혁신안을 제출하고 향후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참여해주신 분이 그걸 만약에 받지 않으면.
무산될 수 있다 이런 우려라는 지적도 있는데 합리성에 대해서 좀 어떻게 방안을 하고.
예, 지금 현재 우리 비대위 자체가 아시다시피 활동 기간이 전당대회 때까지 이렇게 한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혁신위 활동도 지금 말씀하신 기간의 제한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혁신을 하자고 하는 의지에 있어서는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의 구성원들이 총의를 모아서 혁신을 하고자 하는 의지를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번 전당대회 과정도 대표와 최고위원 그 후보자들이 아마 혁신을 하기 위해서 각자 많은 생각들이 있을 것이고, 그런 부분들을 다 모아서 새로운 당 지도부와 함께 이 부분들이 잘 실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내용이 여기 포함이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